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한욱입니다. 여러분 자가정비 많이 하시는데요. 자가정비 하실 때 기본적인 여러 도구, 이제 공구, 그리고 클리닝 할 때 쓰는 재료, 여러 가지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요. 사실 웬만한 거는 우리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다 해결이 됩니다. 특별히 공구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든지 몽키 스패너라든지 아니면은 펜치, 아니면 이제 흔히 복살이라 그러죠. 그런 렌치나 이런 거는 집 근처 공구상만 가도 얼마든지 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좀 좋은 걸로 사느냐, 조금 저렴한 걸 사느냐, 이 정도 문제인데요. 여러분 자가정비하면서 이거를 과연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게 있는데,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이제 요 스풀에 스풀핀 <laughs> 푼이 아니죠. <laughs> 스풀핀 리무버라고 하는 겁니다. 제가 또 여기 포커스를 좀 맞춰 볼게요. 자, 이렇게 스풀이 있으면은요. 지금 이제 컴퓨터에 보면은 마지막 화면이 좌우가 바뀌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요게 스풀핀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가정에서 쉽게 정비도 할 수 있고 또 업그레이드도 쉽게 할 수 있고, 아니면 또 문제가 생겼을 때 쉽게 교환해서 그 문제를 금방 해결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이 스풀 베어링이잖아요. 베이트 릴 같은 경우 정말 많이 회전하고 그리고 힘도 많이 받고 이런 게 사실 스풀 베어링이거든요. 생각보다 빨리 망가지고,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좀 관리를 잘 해볼까 이런 고민들이 많은데, 이제 그렇게 하다가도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으면 교환을 해야 되는데, 이 교환을 할 때 좀 많이 부딪히죠. 이 옆에 플레이트, 사이드 플레이트 부분은 여기가 이제 가끔 이게 튕겨나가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긴 합니다만은, 그래도 그냥 뺐다가 그냥 끼우기가 쉬워요. 별로 어렵지 않은데, 그거 말고 요 핀 때문에 이제 고생을 많이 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도 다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. 벤치로 하면은 될까 싶어서 하기도 하고, 아니면은 어디 바닥을 잘 대고 위에서 그냥 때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좀 잘 될까 이렇게 고민들을 많이 하다가 이제 구입을 하게 되는 게 있는데, 스풀핀 리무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. 스풀핀 제거기, 이제 주로 이렇게 생겼죠. 거의 비슷합니다. 모양이 조금 다르다 뿐이지 기본적인 개념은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끼우고요. 요 맞은편에 뭐 공구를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제 이렇게 밀어서 이걸 빼낸다 하는 거죠. 뭐 주로 이런 식으로 되죠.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제 뭐 사용 방법 이런 거는 뭐 인터넷에 널려 있으니까 제가 이제 이 시간에는 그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. 이걸 구입하실 때 여러분이 이제 살까 말까 이제 생각하는 중에 그냥 확 질러 버렸을 경우 조금 여러분이 이제 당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을 제 경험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제일 먼저 제가 구입했던 거는 이제 요겁니다. 뭐 상표 가렸습니다. 괜히 이제 그쪽 사람들이 뭐라 할까봐. 이제 이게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나왔던 거죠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나사가 박혀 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처음에 이걸 가지고 정비를 한 세네 번 정도 했었어요. 그래서 뭐 잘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테스트 할 것도 잘 했습니다. 근데 아부릴 중에 이게 핀이 좀 세게 꽂혀 있는 그런 기종들이 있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뺄 때 이게 이제 딱 맞물려 들어갔고, 제가 이렇게 돌리는 도중에 살짝 밀었는데 다른 릴 같으면 쑥 하고 핀이 싹 밀려 들어가야 되는데 안 밀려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하고 살짝 더 돌렸는데 이게 그 힘이 이제 그쪽이 이긴 거죠. 핀이 이긴 거예요. 그러면서 여기 나사가 이제 망가지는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렇게 뭐 나사가 망가지느냐 하면은요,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든 뭐 이런 거든, 이거는 어떤 회사 거 카피 제품입니다. 이거 보면은요, 이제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구멍이 있잖아요. 포커스 맞춰볼게요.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? 나사 구멍인데요. 이 나사 구멍이 그냥 요 본체에 그냥 이렇게 나사를 깎은 구멍이에요. 근데 이 본체는 거의 알루미늄입니다. 알루미늄이 좀 비싼 게 있고 좀 싼 거가 있습니다만은 뭐 그와 상관없이 어쨌든 알루미늄입니다. 근데 여러분 요걸 한번 보시면은 조금 이제 뭐 이것도 확대해 볼게요. 초점 맞춰. 나사산이 굉장히 작잖아요. 작아요. 작으니까 이게 이제 힘이 덜 받게 되는 거죠. 아무래도요. 그러니까 작은 게 많아서 힘이 뭐 잘 받을 수 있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절대적으로 크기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게 한번 밀려버리면 그냥 쑥 하고 밀려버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사산이 망가지고 말았던 겁니다. 이게.
근데 그때 이제 릴을 어쨌든 간에 빼서 다시 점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망가졌으니까 이걸 뭐 더 이상 뭐 쓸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떻게든 해야 돼 가지고, 이게 재질이 알루미늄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공구통에서 나사를 가지고 강제로 깎아낸 거죠. 그러니까 나사산을 다시 만든 거죠. 좀 크게. 그렇게 한 다음에 이 끝이 좀 이렇게 납작한 나사를 이제 가져다가 여기다가 또 다시 나사를 이제 구멍을 다시 넓힌 거를 다시 조금 더 넓혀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땐 드라이버로 이렇게 이렇게 조여서 했더니 어쨌든 뭐 소기의 성과는 거두긴 했어요. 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걸 다시 구입을 하게 된 겁니다. 근데 이제 이걸 다시 구입을 해서 이걸 확인을 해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루미늄에다가 그냥 구멍만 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결국 이것도 좀 사용하다 보면 결국 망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. 예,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물론 뭐 1년에 한두 번밖에 안 쓰는데 뭘 그리 신경 쓰냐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뭐 릴을 한 10개 정도 가지고 계신 분들 요즘엔 또 많아요. 그러니까 뭐 적어도 4-5개는 웬만하면 가지고 있는데, 그런 경우 이거 몇 번 하다 보면은 망가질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후에 좀 알아봤습니다. 좀 알아보니까 이 카피 제품을 만든 그 원래 회사가, 회사 이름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버전을 냈던 거는 이런 구조로 똑같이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새롭게 만드는 버전 2에서는 이 부분의 나사를, 이렇게 해야죠. 이 본체에다 그냥 구멍을 낸 게 아니라 스테인리스로 나사를 파고 동그란 이제 파이프에다가 나사를 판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그냥 탁, 아우, 문자가 왔네요. 죄송합니다. 이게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를 소리를 죽여 놓을게요. 오늘 실수가 있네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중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면서 값이 좀 올라가게 됐죠. 그거는 당연히 수명이 굉장히 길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좀 궁금했어요. 아니, 기왕에 만들 때 차라리 이 쇠 블럭을 가지고 가공을 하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. 물론 이제 알루미늄으로 가공하는 거하고 그거하고는 가격 차이가 분명히 나겠죠. 그렇지만은 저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조금 오래 가고 든든한 걸 저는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스타일 자체가.
그래서 뭐 돈 10,000원 더 주더라도 차라리 든든한 걸 사겠다 이런 이제 개념이 있는 사람인데 좀 아쉬웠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제품이 있고, 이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, 뭐 제가 두 개나 가지고, 하나는 망가졌지만 두 개나 가지고 있는 건 모두 다 알루미늄 통에 바로 나사를 만들어서 만든 제품이 있다. 근데 제가 써보니 이거는 계속해서 쓸 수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뭐 몇 개 좀 하고 아니면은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나사산이 결국은 밀려서 망가질 가능성이 높겠더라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. 그리고 그거를 인지한 또 그 잘 만드는 회사, 어느 회사에서는 이걸 개선을 했는데, 그거는 이제 아예 스테인리스로 나사를 만들어서 다 끼워 넣었기 때문에 더 든든하게 오래 간다. 뭐 자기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요. 그 문제점을 그 회사에서도 인식을 했다는 거죠. 그런 게 있고, 또 다른 회사 어디에서는 이제 구조가 이렇지는 않아요. 이제 뭐 나사가 여기 그래서 돌려 끼우는 것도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않아요. 다른 식으로 되어 있는데, 거기는 좀 더 큰 나사로 그냥 손으로 이렇게 돌려 이제 끼우게 되고, 이렇게 미는 것 대신에 중간에 요런 모양 아니면 또 한쪽에 요런 핀으로 되어 있는 요런 거가 이제 블럭 같이 얹혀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해가지고 하게 됐는데, 그거는 좀 단단해 보이더라고요. 나사도 크고 아예 분리를 해가지고 이제 기계식으로 만들어 놨고, 또 그 회사의 설명을 보니까 자기네 그 회사에서 릴을 뭐 튜닝도 하고 정비도 하는데 기술자들이 다 그걸 쓰는 거다. 그러니까 이거는 업자들이 쓰는 거다. 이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. 여러분 이제 참고해 보시고 조금만 찾으면 나오니까요. 제가 뭐 특별히 말씀 안 드려도 뭐 구글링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를 이제 인터넷에 검색하다가 찾아낸 게 이제 이거죠. 이제 아예 벤치로 나온 거예요. 이렇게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초점 맞춰 볼게요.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요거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나중에 조립할 때는 약간 이렇게 홈이 있는 거 있잖아요. 요 부분을 이용해서 조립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뺄 때는 여기로 빼고 이렇게. 이거 설명도 인터넷에 엄청 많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찾아보시면 되고요. 뭐 제가 이미 많은 거를 또 얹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것도 좀 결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, 처음에 이 회사가 좀 정성을 안 들였는지 이가 안 맞아 가지고 이게 도대체 왜 그런가 했어요. 봤더니 이제 윤활이 덜 돼 가지고 이게 안 됐던 거예요. 그래서 기름을 다 한 방울씩 치니까 이제 뭐 이제는 잘 됐고, 이 회사도 처음에는 요 부분 있잖아요. 요 핀 부분, 요 핀, 요거요.
이게 약간 길면서 약간 얇았대요. 그래가지고 이게 휘어지거나 또 뭐 부러지거나 끝이 뭉툭해지거나 그래서 그 인터넷에 이 회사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그런 말들이 많았어요. 야, 이 돈 주고 샀는데 베어링 뽑는 거라 그러면서 왜 이걸 휘어지게 만드냐. 그래서 지금은 개선돼서 이게 버전 3예요, 벌써. 그러니까 두 번의 개선이 있었다는 거죠. 이 회사도 실수를 했던 거예요. 그 전에 샀던 사람들은 <laughs> 그냥 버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제품이 이제 몇 군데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, 그게 뭐 저도 좀 구해 볼까 그랬는데 원활하게 구할 수는 없었고, 이 회사는 계속해서 지금도 물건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미국에서 직송해서 받았습니다. 본사에서도 팔아요. 그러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괜찮긴 해요. 괜찮긴 한데 요 핀이 제가 버니어 캘리퍼스로 재보니까 1.5mm인데 얼마나 갈지는 사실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눌렀을 때는 일반적으로 그냥 편편한 대로 누르고 두 번째 뺄 때 이걸로 빼게 이렇게 구조가 돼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, 얘네들이 왜 그걸 신경을 안 썼는지 모르겠어요. 여하튼 뭐 이것도 수명이 계속해서 뭐 진행될 것 같진 않아요. 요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. 핀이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인터넷에는 이제 이런 물건은 워낙 많으니까요. 이거를 구입했을 때 내가 어떻게 이걸 계속 쓸 수 있을까 아닐까, 뭐 이거를 사도 될까 말까 걱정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통에다가 그냥 나사를 깎은 거는 기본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쉽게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 경험상 수명이 짧다, 결코 길지 않다 하는 게 제 결론이었고요. 뭐 제 생각입니다. 이렇게 생긴 것 중에 좀 든든하게 된 걸 하고 싶다 그러면 뭐 보통 뭐 중국이나 이런 데서 다 나오잖아요. 뭐 국내에서 팔기도 하는 것도 있고, 이런 건 제가 이제 국내에서 산 겁니다만은 이거의 2배 정도 이상 되는 가격을 아마 받을 거예요. 그 회사에서. 그런 게 이거보다는 수명이 길 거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. 구조적으로 그러니까요. 그리고 이런 것도 옵션으로 있다 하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용법 이런 거는 유튜브 한번 쳐보세요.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여러분 그거 보시면 되고요. 저는 직접 제 돈 들여 가지고 구입해 가지고 다 써보고 난 저의 소감을 이 시간에 드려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가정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